제가 이제 오늘 이제 이재명 대표가 내일 이제 출두하시지 않습니까? 소환 조사 응하시는데 제가 이제 언론에 대고 하나 좀 확실히 바로잡아야 할 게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지만 이 방탄국회라는 용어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이거 한번 혼찌검을 내야 돼요.
아. 음.
뭐냐면 그걸 그냥 무방비로 두드려 맞고 있더라고. 방탄국회라는 것은 불체포 특권을 이 무기로 해서 체포영장이 발부됐을 때 그 체포영장을 피하려고 국회를 계속 열어서 피해 나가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 쉽게 얘기하면 국회의원한테 고유의 특권을 활용해서.
음음.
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언제 체포영장을 발부된 적이 있습니까?
아, 그러니까요.
이게 말도 안 되는 이 방탄국회라는 용어를 저들이 거의 한 작년에 제가 볼 때는 한 가을부터 계속 썼어요. 방탄국회란 말을. 근데 한 번도 이재명 대표는 체포영장 발부된 적도 없어.
그렇죠.
그냥 뭐 불구속 기소로 선거법 몇 개 됐고 이번에 처음 소환조사하는데 소환조사도 일정을 협의하게 돼 있잖아. 보통 일반인도 마찬가지, 저도 마찬가지 협의하듯이 누구나 협의할 수 있는 건데 이걸 입버릇처럼 방탄국회란 말을 쓰고 있고 언론도 버젓이 계속 방탄국회란 말을 아나운서들, 앵커들 멘트로 나오고 있어요. 사실 이게 버젓이.
네.
근데 이거는 따끔하게 이건 지적을 하고 바로 잡아야겠다. 그 생각이 진짜 들었어요. 그래서 저도 오늘 뭐 저녁에 그 한바탕하러 저희 더라이브 KBS 모처럼 나가는데 이 방탄국회만큼은 언론에 대고 제가 따끔하게 여당 정치인뿐만 아니라 언론이 이런 말을 써서 되느냐라고 내가 정색하고 얘기할 겁니다.
그래서 어. 아. 음.
오늘 나가서.